소들이 모여 사는 곳이 있었습니다. 주변에는 소들뿐만 아니라 맹수도 굉장히 많은데 소들은 비교적 안전하게 지냈습니다. 사자들이 소떼를 노리고 공격해왔지만 소들 중에 세 마리의 아주 강한 소들이 강한 지도력으로 소들의 마음을 모았기 때문에 그래요. 이 셋을 중심으로 소들은 똘똘 뭉쳐서 사자가 덤벼들 때 맞섰습니다. 그 위용에 사자는 겁을 먹고 도망을 갔지요. 그런데 어느 날 사자가 그 세 마리 소 중에 한 마리에게 다가옵니다. 긴장을 했죠. 사자가 말합니다. 나는 싸우러 온 것이 아니라 대화하러 왔으니 경계하지 마라 하면서 다가와요. 소는 사자를 경계하면서도 자기들을 어쩌지 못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오라고 했습니다. 거기서 겁먹으면 좀 위신이 떨어지잖아요. 다른 소들이 보고 있기 때문에 사자가 다가왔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야, 너 다른 두 마리의 소가 너에 대해서 욕하고 다니는 거 모르지? 하면서 말합니다. 그럴 리가 없는데, 그럴 리가 없기는 이렇게 저렇게 이야기하고 있어 라고 말합니다. 그럴 리가 없다고 말하지만 내심 마음속에서는 불편함이 솟아오릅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단 말이지. 이것들이 나를 뭐로 보고, 그런 마음이 생깁니다. 그리고 사자는 떠나서 다른 소에게 가요. 또 똑같이 이야기합니다. 또 다른 소에게 가서 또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나서 사자가 소떼를 덮치는데 예전 같지가 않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두 무리의 소들이 달려들어서 그 무리를 지켜주었겠지만 한 무리가 사냥을 당하고 있는데도 두 무리는 와서 도와주지 않습니다. 그렇게 한 무리가 전멸을 했어요. 이제 두 무리가 남습니다. 얼마 안 가서 또 한 무리가 전멸을 합니다. 그리고 이내 소들은 모두 사자에게 잡혀 먹히고 말았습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외부의 적이 무서웠던 것이 아니라 내부의 적이 있었죠. 그 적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간질. 그래요. 그런데 이간질이 있다고 해서 모두가 그렇게 될까요? 말하는 이도 중요하지만 듣는 이도 중요하다는 거죠. 마음에 어떤 것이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탄이라는 존재는 우리 마음의 어둠을 공격한다고 했습니다. 그 틈을 절대로 놓치지 않습니다. 마음에 어둠의 틈이 생기면 사탄이 들어와서 남아있는 빛마저도 없애버리죠. 마음에 어둠이 가득하게 돼서 세상을 제대로 보지 못하고 하느님도 알아보지 못하게 되는 거죠.
우리 또한 경계해야 됩니다. 하느님을 믿는다라고 하면서 내 마음에 어둠이 생겨나지 않는지, 그래서 겸손하게 늘 듣는 마음으로 하느님 말씀을 듣고 순명할 때 빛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합니다. 빛을 받아야만 빛을 반사시킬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그런 거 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거울 가지고 이렇게 태양빛 이렇게 반사시켜보고 한 적이 있으십니까? 저 어릴 때는 그러고 많이 놀았어요. 이렇게 비치면 되게 신기하죠? 때로는 강가에서도 내가 건너편까지 가지 못하지만 빛은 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비추다가 사람한테 비추면 어때요? 눈부시니까 하지 말라고 그러죠? 하지 말라고 하면 어떻게 해요? 더 하죠. 그러다가 쫓아오면 도망가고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어쨌든 거울은 스스로 빛을 내지 못하지만 빛을 받아야만 빛을 낼 수 있다는 것을 우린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마음에 어둠이 있다면 우리 힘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몸도 마음도 생각도 모두 어두워지면 세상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고 점점 힘들어서 생기를 잃어갈 수밖에 없다. 이럴 때는 빛을 받아야 되는데 빛 안에 있을 때 빛을 받을 수 있다. 그렇다면 마음의 어두움을 빛으로 비추기 위해서는 하느님 안에 머물러야 된다. 하느님이 빛 자체이시기 때문에. 그렇죠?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빛이 와서 어둠을 밝히지만 어둠의 자녀들은 빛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빛을 간절히 원하면서도 이미 빛을 알아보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도 그러면 안 되죠. 마음의 어둠이 나를 잠식하기 전에 빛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그 방법은 무엇이다? 빛이신 하느님을 받아들이는 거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지금 여기에서 실천하면서 살아갈 때 힘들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빛의 자녀가 될 수 있고 그 빛은 어둠을 밝혀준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방해하는 존재가 누구다? 이게 사탄이에요. 사탄은 빛을 알아보지 못하게 합니다. 마음의 어둠을 증폭시킨다는 거죠. 미움, 시기, 질투. 분명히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런데도 그것에 걸려서 넘어집니다. 어떤 것이 유혹인지 어떤 것이 빛인지 어둠인지 모른다면 죄가 되지 않죠. 그러나 우리는 어둠 속에 가면서도 그것을 알고 있죠. 알면서도 그럴 수밖에 없어. 사람이 다 그런 거지 하면서 스스로 인정해버리고 맙니다. 그러니 어둠 속에서 헤어나올 수 없는 것이죠.
빌라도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이스라엘을 다스리면서 꿈을 가지고 있었죠. 어떤 꿈이냐면 내가 더 진급해야 되겠다. 더 성공해야 되겠다. 사실 이스라엘을 다스린다는 것은 너무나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번번이 사고를 치기 때문에 그래요. 로마의 지배를 받으면서도 그들은 로마의 황제를 인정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백성의 지도자들을 잘 다독거려서 사고를 치지 않도록 애를 썼다는 거죠. 로마라는 나라는 여러 나라를 다스리면서 거기에 맞게 통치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워낙 강골이다 보니까, 강성이다 보니까 강제로 억압하기보다는 회유책을 많이 썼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 측에서는 로마를 좋아할 리가 없죠. 왜냐하면 로마의 황제는 신의 아들이요 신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신은 누구뿐이 없습니까? 오로지 한 분 하느님뿐이시죠. 그런데 신으로 자처하는 로마 황제가 이래라 저래라는 것을 받아들인다는 것이 너무나 불편했다는 거죠. 가끔씩 로마의 군인들이 훈련을 합니다. 왜 훈련을 할까요? 여러 가지 목적이 있죠. 군대의 힘을 키우기 위해서도 그렇지만 위용을 보여줌으로 인해서 이것이 로마의 군대다, 그러니 허튼 생각을 하지 마라 라고 보여주는 것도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것은 도전이었죠. 왜냐하면 그들이 군사훈련을 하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들이 지니고 있었던 깃발이 문제입니다. 깃발은 로마 황제를 상징하는 것이었는데 그것은 신을 상징하는 것이었다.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땅에서 다른 신을 상징하는 깃발이 높이 올려지면 불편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다른 나라에 비해서 이스라엘에서는 군사훈련을 많이 하지 않았대요. 왜? 폭동이 일어날까 봐. 그러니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있었던 빌라도는 어땠겠습니까? 빌라도가 부임해서 가장 신경을 쓴 것이 무엇일까요? 정의를 이루는 것? 그럴 리가 없죠. 여기서 사고치지 않아야만 황제에게 인정을 받을 수 있다. 위기가 기회라는 말이 있죠. 이스라엘이 워낙 힘든 곳이었지만 내가 잘 다스리면 나중에 황제가 나를 좋게 보아줄 거다. 그러면 승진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 서로 타협을 하겠죠. 가자마자 누구부터 부를까요? 백성의 힘 있는 원로들, 대사제들, 지도층들을 부릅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하겠죠. 어느 정도는 내가 도와주겠소. 그러니 당신들도 나를 좀 도와주십시오. 서로 말하지 않아도 알죠? 무엇을 요구하는지 눈빛이 오갔을 것입니다. 그리고 서로가 가끔 모여서 밥이라도 한 끼 먹으면서 서로 이렇게 좀 우정을 돈독히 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입속을 챙겼겠죠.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아주 심각한 좀 골치 아픈 일이 발생을 합니다. 백성의 원로들이 한 사람을 데리고 와서 재판을 해달래요. 사형에 처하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형을 내릴 수가 없었기 때문에 로마의 법으로 사형을 받게 하였기 때문에 총독이었던 빌라도에게 찾아옵니다. 빌라도가 가만히 보니까 분명히 소문으로 들었던 사람인데 뭔가 죄를 지은 게 없어요. 뭔가 기적을 일으켰다, 뭘 했다 라고 하는데 로마법에 의하면 사형을 내릴 만한 뭐가 없습니다. 그래서 말을 했죠. 아니, 이 사람이 무슨 죄를 졌다고. 아무리 봐도 사형을 받을 만한 일이 없는데 어떻게 사형을 내리라고 하냐고. 그런데도 막무가내입니다. 무조건 사형을 시키십시오. 그는 하느님을 모독했소. 하느님을 모독한 적이 없는데 만약에 사형시키지 않는다면 당신은 카이사르의 신하가 아니요 라고 말합니다. 황제의 신하가 아니라는 거죠. 무엇 하는 겁니까? 겁주는 거죠. 겁박하는 겁니다. 네가 만약에 이 사람을 죽이지 않으면 우리가 가만히 있지 않겠어. 그럼 너는 여기에서 아주 힘들다가 나중에 로마 가서도 네 삶은 끝인 거야 하면서 겁을 줍니다. 그러니 고민할 수밖에 없죠. 어떻게 하면 좋을까? 분명히 마음에서는 이 사람은 죄가 없다라고 외칩니다. 그런데 외압으로서 죽이라고 자꾸만 강요하죠. 더군다나 부인이 와서 이렇게 말해요. 간밤에 꿈자리가 매우 안 좋아요. 그러니 그 사람 일에 관여하지 마십시오. 풀어주란 얘기죠. 이 말을 듣고도 또 고민을 합니다. 그런데 군중을 선동시켜서 그를 죽이라고 외쳐댑니다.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고민됩니다. 그래서 그를 만나요. 이렇게 묻습니다. 무슨 죄를 졌냐고? 아무 말하지 않습니다. 나는 당신을 죽일 권한을 가지고 있고 당신을 풀어줄 권한도 가지고 있어. 그러니 얘기해 보시오. 그랬더니 그가 말을 합니다. 만일 네가 하늘에서 권한을 받지 않았다면 나를 어찌할 수 없을 것이다. 이 말을 듣고 나니까 더 살려주고 싶어요. 그런데 성난 군중은 멈추질 않습니다. 고민이 되는 거예요. 묻습니다. 진리가 무엇이냐고.
그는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습니다. 진리라는 것을 몰랐기 때문에 질문했을까요? 진리가 이긴다, 옳은 것이 승리한다라고 하지만 지금 상황은 그렇지가 않잖아요. 누가 봐도 말이 안 되는데 죽이라고 사람들이 선동을 하고 있습니다. 짜여진 각본대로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 마음이 불편해요. 여기에 동참한다는 것이 너무나 꺼림칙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럴 수밖에 없다는 것이 너무나 슬퍼요. 만약에 앞에 있는 이 사람이 한마디만 한다면 네 양심대로 해라. 네가 진리를 따라라 라고 말했다면 내가 살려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마음에서는 살리라고 하지만 내가 여기에서 얻을 게 뭔데, 어차피 이스라엘이 우리나라 땅도 아니고 좋은 게 좋은 거잖아요. 무사히 있다가 가서 나는 높아지면 되니까, 그러니까 눈 감아야 되겠다. 그러나 그래도 한마디 해야 되겠죠. 사람들 앞에서 말합니다. 일단 손을 물에 씻습니다. 그리고 나는 이 사람의 피와 무관하다라고 말합니다. 어찌 보면 항고하는 거죠. 너희들이 사형을 시키라고 하지만 나는 이 사람이 죄가 없다는 것을 안다. 그러나 너희들이 강요하니까 어쩔 수 없이 내어주지만 나는 이 사람의 피와 무관하다라고 손을 씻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자유로울 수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는 누구였죠? 빌라도가 눈앞에 두고 고민하면서 죽이라고 내어줄 수밖에 없었던, 그러나 풀어주고 싶었던 그는 누굽니까? 예수님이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이 빌라도라면 예수님을 풀어주셨을까요? 아니면 죽이라고 유다인들에게 넘겨줬을까요? 괜찮아요. 말씀하셔도 돼요. 풀어주시겠죠. 그러나 풀어줘서 내가 당한다면? 사람들이 옳다라고 하면 사람들이 다 알고 있다면 괜찮아요. 그런데 이미 여론도 조작되어 있습니다. 내가 옳은 일을 해도 사람들은 그렇게 여기지 않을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어찌하시겠습니까? 이게 참 고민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세상이라는 것은 그렇습니다. 귀와 눈을 가린다는 것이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우린 알면서도 양심에 걸리면서도 그럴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느님의 방식은 다르다는 거죠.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목숨을 내어놓는 것입니다. 정말 정말 힘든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살 길이기 때문에 그분을 따르는 거죠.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나를 따라오너라라고 말씀하세요. 그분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실천한다는 것. 예수님이 가신 길을 우리도 가야만 하느님께 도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분은 당당히 말씀하십니다. 그분은 인간의 눈치를 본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고통까지도 받아들이셨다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 보고 따라오라고 하십니다. 그분의 고통만큼은 아니지만 그러나 하느님의 뜻을 실천하다 보면 고통도 뒤따르게 되어 있다는 거죠. 늘 도전입니다. 우리 마음속의 어둠을 사탄은 이용한다는 거죠. 야, 너 이러면 다쳐. 너 이러면 미움받아. 너 이러면 정말 안 된다. 사람들이 싫어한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길을 따라가죠. 나중에 어때요? 후회합니다. 내가 왜 이렇게 살았지? 하느님 바라보지 못하고 인간의 눈치만 보면서 그렇게 살았더니 남는 게 있어요, 없어요? 남는 거 있죠. 마음에 무거움만 남아요. 어두움만 남아요. 우리 지나간 일 떠올리면서 어릴 때 또 아주 오래전에 왜 그랬을까? 내가 치사하게 비겁하게 왜 그랬을까? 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죠. 저도 가끔 있어요. 만일 돌아갈 수 있다면 그렇게 하지 않았을 텐데. 그러나 돌이킬 수 없잖아요. 그렇다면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정말 외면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면서 당당하게 살고 있나요? 뭔가 손해를 볼까봐, 잃어버릴까봐 알면서도 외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어쩌면 외면하는 것뿐만 아니라 동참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거 고민해 봐야 돼요. 믿음이 있다라고 말하면서 하느님을 외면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사탄은 이 틈을 노린다는 거죠. 결국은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생각하지만 나중에 보니까 어때요? 서로 분열만 일으키다가 사탄에게 먹혀버리고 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어려울 때일수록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만 정말 더 많은 것을 받을 수 있는데 그것을 번번이 놓치고 있다는 거죠. 예레미야 예언자가 하나님의 뜻을 선포할 때 정말 힘든 것은 무엇이었냐면 백성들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사제들, 예언자들이었다는 거죠.
요시야 왕이 종교개혁을 일으키려고 합니다. 이건 아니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죠. 그러나 왕 혼자 뭘 할 수 있나요? 할 수 없습니다. 옆에서 도와주는 예언자들이나 사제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들은 왕의 눈과 귀를 막아버립니다. 아, 설마 하느님께서 벌 주시겠어? 그분이 얼마나 사랑하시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하면서 왕을 어리석게 만듭니다. 그리고 백성들을 안심시키는 거죠. 중요한 거 있습니다. 하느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느님은 자비로우시죠. 그러나 번번이 잘못을 계속하면서 괜찮을 거야, 괜찮을 거야 하면 되는 겁니까? 아니라는 거죠. 하느님께서 어떤 사람을 용서하시죠? 하느님은 모두를 용서하고 싶어 하십니다. 때로는 겁을 주시기도 하죠. 죄를 지으면 3대까지 책임을 져야 될 거다. 무섭잖아요. 아니, 내가 죄를 졌는데 내 3대 후손까지 벌을 받으면 하느님 무서운 분이잖아요. 그러나 하느님의 말을 잘 듣고 그것을 실천하면 천대 만대까지도 하느님께서 상을 내리실 거라고 하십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너 지금 죄 지었으니까 네 3대까지 벌 받는다 하면서 겁주는 거예요? 아니죠? 뭐예요 이거? 물론 요즘에는 아이들 훈육할 때도 매를 대면 안 되지만 옛날에는 막 엄마 아빠가 매를 댔잖아요. 지금은 그러면 큰일 납니다. 잡혀갑니다. 옛날에 엄마가 너 자꾸 이러면 몇 대 맞는다라고 말하죠? 그럼 이거 뭐예요? 몇 대 맞을 거니까 가서 단단히 각오하고 와 이거예요? 뭐 하길 바라는 거죠? 혹시 여러분들 옛날에 아이들을 때리면서 쾌감을 느끼셨어요? 아닙니다. 뭘 바라는 거예요? 자꾸만 혼낸다는 것은 엄마 잘못했어요, 아빠 잘못했어요 하고 용서를 청하기를 기다리는 거죠. 근데 고집 부리면서 때리려면 때리슈 하고 있다면 때리면서도 부모님 마음은 더 아플 거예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십니다. 3대, 4대까지 벌을 주기 위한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러니 깨닫고 회개하고 용서를 청하라는 것이죠. 그런데 예언자들, 사제들은, 이 거짓 예언자들은, 거짓 사제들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하느님께서 그러실 리가 있어 하면서 회개하도록 이끌지 않았다는 거죠. 그럴 때 누가 나타납니까? 예레미야가 나타나요. 다른 예언자들과 사제들과는 다른 말을 합니다. 하느님께 벌을 받을 거다. 그러니 어떻습니까? 그 말을 듣고 깨닫기보다는 불편한 거죠. 나도 사제인데, 나도 예언자인데 쟤 뭐야? 뭐 잘났다고 혼자 저래? 이렇게 하면서 뭐라고 하죠?
뭐라고 부릅니까? 오늘 예레미야서에서 마고르 미사빕이라고 합니다. 이건 뭐냐면 사방이 적이에요. 사면 초가입니다. 홀로 떨어져 있는 존재라는 거죠. 여기저기서도 미움받는 사람, 그런 사람 있잖아요. 한둘은. 우리 공동체에서 꼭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다 예언자란 말이 아닙니다. 그거는 그 사람이 좀 부족해서 또는 유별나서 그럴 수도 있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옳은 얘기를 하다가 박해받는 사람, 이런 사람 있습니까? 없습니까? 우리는요, 어떤 얘기 하기 더 좋아해요? 어떤 얘기 듣기 더 좋아해요? 아유, 이쁘십니다. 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아주 잘하고 있어요. 라고 하면 좋아하죠? 본당 신부도 그렇잖아요. 여러분들은 신앙심도 많으시고 일도 잘하시고 아주 마음에 들어요. 제가 여태까지 돌아다닌 본당 중에서 최고입니다. 라는 말을 들으면 기분이 좋죠? 근데 자꾸만 뭐 하라고 하면 어쩌길 바래. 빨리 좀 떠나지. 사제가 어떤 얘기를 해주기를 바라십니까? 잘못하고 있다면 잘못하고 있다라고 말해야 되지 않습니까? 전례의 중요성, 신앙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해줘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자꾸만 잘한다 잘한다 이런 말만 듣기만 원한다면 그러면 사제는 어떻게 움직일까요? 아니 뭐 내가 신자들한테 싫은 말 한다고 해서 얻어먹을 것도 없고 오히려 잘해주면 더 잘해주잖아요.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묵상하면서 외면하지 않는다는 것이 참 쉽지가 않아요. 왜? 그러다 보면 미움받으니까 얻어먹을 것도 얻어먹지 못하니까. 그렇다고 먹을 것 갖다 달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속한 공동체 안에서 외면하기가 쉬워요. 아, 뭐 이렇게 힘들게 살아야 돼? 그러니 동조하기도 쉽습니다. 그러면 편할지 몰라요. 그러나 누가 외칩니까? 내 안에 양심이 외친다는 거죠. 이러면 안 돼. 이러면 네 마음속에 어둠이 가득 차게 되고 결국은 생기를 잃어가. 그러니 사람의 말이 아닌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실천해야 돼. 라는 소리가 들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예레미야 예언자는 너무나 힘들었어요. 그러나 하느님만이 아신다는 것을 그는 믿었기 때문에 지금은 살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레미야 예언자는 하느님만 바라봤죠. 그리고 지금을 그렇게 살아갔습니다. 나머지는 맡기는 거죠. 언제가 될지 몰라요. 예수님도 똑같습니다. 그분이 세상에 오셨지만 빛이 세상에 왔지만 어둠은 받아들이지 않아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분을 따르는 사람도 많았다는 거죠. 오늘 복음을 보면 예수님께 시비를 걸죠. 백성의 지도자들은. 그리고 믿지 않습니다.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답답하신 거죠. 내가 뭘 잘못했냐? 나를 믿지 못하겠거든 내가 한 일을 보아서라도 믿으라고 하십니다. 하느님께로부터 오지 않았다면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표징을 보일 수 있겠습니까? 유다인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뭐예요? 표징이죠? 이 표징은 뭐야? 노래 잘하는 거? 춤 잘 추는 것? 기적이죠, 기적. 기적은 누구께로부터 오니까? 하느님께로부터 오니까. 유대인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게 두 가지가 있다라고 했죠. 하나 뭡니까? 율법이죠. 또 하나 뭐예요? 제사잖아요, 제사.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율법과 제사는 하느님께로부터 왔기 때문에 중요한 거예요. 한 가지가 더 있죠? 이게 뭐예요? 기적입니다, 기적. 하느님께로부터 온 기적. 예수님이 이것을 일으키셨다는 거죠. 예수님은 이 기적을 보아서라도 믿으라고 하십니다. 그런데도 안 믿죠. 왜 안 믿어요? 이미 마음이 어둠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그래요. 겉으로 볼 땐 사제들이고 겉으로 볼 땐 율법학자들이지만 그들 마음속에는 하느님이 아닌 자기 자신이 가득 찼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알아보고 싶지도 않고 알아보지도 못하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이들은 예수님을 믿었다라고 오늘 나옵니다. 얼마나 믿었대요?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믿었다라고 합니다. 받아들인 사람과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어둠과 빛의 차이라는 거죠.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할까요? 예수님은 분명히 그러십니다. 박해를 각오해라. 너희가 나를 따르기 위해서는 박해를 받을 것이다. 그러나 인간의 육체는 죽여도 영혼을 어찌하지 못한 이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오히려 육체도 영혼도 없애시는 하느님을 두려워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슨 얘기예요? 하느님 무서워가지고 벌벌 떨면서 살란 얘기입니까? 아닙니다. 그분의 뜻을 듣고 그것을 실천하면서 살아가라는 거죠. 사순시기가 되면 우리 묵상을 하죠. 예수님을 박해했던 사람들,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십자가의 길을 하면서 우리 묵상을 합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디 서 있죠? 어쩌면 내 안위를 위해서 외면하고 있다면, 또는 누군가 미워서 그를 박해하는데 동참하고 있다면 십자가 길을 하면서도 나는 오히려 반대편에 서 있는 것이 아닙니까? 그러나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다? 양심에 따라서 옳은 것을 하는 사람들이죠. 누구를 왕따시키는데 동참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됩니다. 옳다고 생각하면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싸우란 얘기가 아닙니다. 예수님 뭐라고 하셨어요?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이리떼 가운데 보내는 것과 같다. 그러니 뱀처럼 슬기롭고 비둘기처럼 뭐해라? 순박해라. 온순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뭐라고 했죠? 머리는 뱀처럼, 마음은 비둘기처럼. 바뀌면 안 된다고 그랬죠? 바뀌면 뭐야? 새대가리잖아요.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그럼 번번이 싸우라는 얘기입니까? 아닙니다. 지혜롭게 하세요. 우리가 하느님께 지혜를 청하면 길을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부조리가 없어질 수 있도록 지혜롭게 살아갈 때 그때 우리는 하느님 안에 서는 겁니다. 잠시 눈을 감으세요. 사탄의 유혹은 이렇습니다. 야, 뭐하러 부딪혀. 옳은 것을 알지만 네가 말한다고 되니? 그러니까 조용히 살아 라고 말할 때도 우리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하느님의 뜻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어려운 길이죠. 하느님 믿는다는 거 정말 어렵습니다. 때로는 박해를 받아야 돼요. 때로는 그분의 뜻을 따르기 위해서 정말 어려운 길을 선택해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무엇을 믿죠? 하느님의 도우심을 믿습니다. 어려울 때 하느님께서는 함께 하십니다. 내가 최선을 다할 때 채워주신다는 거죠. 그러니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무엇이 진리인지 깨달음을 청하고 양심으로 느꼈다면 그 양심대로 지혜롭게 그리고 순박하게 지금을 살아가십시오. 그분의 뜻을 따르십시오. 후회하지 말고 그렇게 살아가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